전투 잘하고 싶으시죠? 전투도 배워야 돼요. 김만수의 전투의 모든 것으로 공부하세요.
자, 좀 뭐, 예, 수업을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걸 하고, 네, 이걸 좀, 네. 일단 요 모양이요. 이 보시면은, 깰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이 모양 어떤 것 같으세요?
깨야 하는 거 아니야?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뭐, 깨기가 만만치는 않은데, 어쨌든 시도는 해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근데 첫 수가 어디가 될까요?
그 옆에
참고로 흑이 마지막 수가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마지막 수인데, 자, 어디가 이제 첫 번째 침략 그 공략 루트가 있어야 되잖아요. 어디가 일단 1번일까요?
옆구리 치면 괜찮아요.
이 모든 이제 모양은 항상 점에 있는 돌이 기준점이 됩니다. 그래갖고 이제 여기 이제 오셨는데, 돌이 사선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흑돌은 네, 여기가 이제 백돌, 여기가 일단 기준 첫 번째 기준점이에요. 이쪽으로 붙여 나가면은 일단 뻥 뚫고 나가니까 흑이 두시는 건 뭐 뻔한 여기죠. 여기 하면 여기죠. 막으려면은. 이렇게 오면은 또 달려들면은 또 막아야 되고, 근데 벌써 일단 이렇게만 되더라도 일단 골치가 아픈 거죠. 예, 만만치 않죠. 왜냐면 하나, 둘, 셋, 네 개 집이 생기니까 이거는 이제 흑이 바둑을 둘 때 가장 이게 골치 아픈 상황입니다. 잡아봤자 거의 본전이고, 못 잡으면 이제 뭐 <laughs> 네, 난리 나는 거고. 그래서 요 지점을 이제 찾으시면 되는 거고, 또 하나 여기를 봐도 조금 만만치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두고 치받고 막아야 되는데, 벌써 이런 형태만 되더라도 이게 두기가 빡빡하죠. 저기 이제 예, 이렇게 둬야 되는데 단수 치고 있고, 네, 단수하고, 네, 이쪽 양호고 치면 벌써 이게 잡히는 모양이 아니거든요. 흑이 이제 급수는 여기긴 한데, 자, 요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제 이 정도에서는 이제 또 살려보셔야 되죠. 네. 네. 단수 치고, 네, 있고, 네, 이쪽에 단수 치면은, 네, 따내고, 네, 받아야 되는데, 이것도 벌써 이제 잡힌 모양이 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일단 1차적으로 이제 뭘 기억하셔야 되냐면은 이렇게 지키는 게 잘못되신 거예요. 이렇게 지키는 게. 네. 항상 네, 돌이 1, 2, 3, 4선으로 둬야지 이 안에서 사고가 안 납니다. 네, 5선으로 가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두면 결국 이제 피곤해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잘못한 거고, 자, 근데 여기 이제 붙였습니다. 자, 아래로 젖히고, 네, 이제 끊었습니다. 근데 벌써 요게 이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예, 오셨어요? 네. 왜냐면은, 잠깐. 이선님 죄송한데 조금 이쪽으로 와주셔야 되겠는데? 네, 여기가, 네, 이 정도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저 때문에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네. 네. 그러니까 벌써 지금 붙이고 저치고 끊는다는 거는 싸우겠다는 뜻이 강하거든요. 근데 이거 싸울 뭐 그런 공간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흑이 이제 단수를 치셨어요. 원래 흑은 이제 늘어야 됩니다. 늘면 아무 수 안 납니다. 네, 여기 두면은 뭐 둬서 이거 아무 수가 안 나거든요. 네. 근데 어쨌든 이제 단수가 잘못. 자, 여기서 이제 백은요, 원래 단수 치면 안 되고요. 원래 늘고 이어야 됩니다. 이렇게까지 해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흑이, 백이 어디 둘까요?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고급반이죠. 네. 자, 어디 둡니까, 백이? 여기서 가장 나쁜 수는 뭐 예상들 하셨겠지만 단수가 제일 떡수입니다. 네.
늘어서.
느는 거는 너무 정직한 수. <laughs> 네.
오전 옆에 붙이면 돼요?
네, 여기 붙여주셔야 돼요. 이게 예, 정답입니다. 네. 젖히면은 단수 둬서 이제 엮이는 거죠. 이렇게 두면 여기서도 근데 약간의 요령인데 단수를 굳이 안 치셔도 돼요. 어차피 끊으면 양단수로 어차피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단수 치고 이으면 되지라고 하는데 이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게 탈출이 막히니까 뭐 패야 나겠지만 이제 꼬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붙이면은 흑은 젖히는 거는 제일 쉽게 걸리는 거고, 늘면은 이제 또 어떻게 처리할까요? 늘면은 네, 돌려서 나올 때, 네, 이렇게 뚫고 나오면은, 네, 그렇죠.
위에서 단수.
수가 나죠. 흑은 정수가 뭘까요? 흑은. 네. 항상 고수와 하수를 이제 가르는 거는, 네, 공격할 때 고수 하수가 나눠지지 않습니다.
공격을
공격할 때는 다들 신나고 알아서 잘 하시거든요. 이런 때인데, 예, 여기 이으신 게 정수예요. 아무리 급해도 약점을 잊고 가셔야 돼요. 근데 좀 깨지는 건 어쩔 수 없죠. 이미 좀 깨진 거니까. 약간 깨진 것 같은데 백도 조금 만만치는 않아요. 네. 일단 약간 만만치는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깬 건 맞죠. 그러니까 이거 붙이는 게 맥입니다. 자, 근데 단수를 쳤는데요. 원래는 그냥 빵 따내면 하셔야 되는데 이은 게 잘못. 여기서 단수 치고 따낼 때 백이 어떻게 두죠?
네, 상대 모양에 네, 그냥 아무것도 그냥 피해 없이 살면 최고지만, 네, 그게 뭐 다 모든 게 내 뜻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가장 그래서 이제 뭐가 많이 나오냐? 패가 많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고수 바둑일수록 패가 많이 나온다 이거죠. 왜냐면 상대도 뭐 아주 이상하게 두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따내긴 따내는데 어쨌든 백도 이게 뭐 패로 엉겨 붙으면 흑은 좀 피곤한 거예요, 이 모양은. 근데 어쨌든 이제 이었습니다. 백이 이은 게 너무나도 정직한 수입니다. <laughs> 네. 여기서는 흑이 여기를 한 칸을 띄면은 백이 잡혔어요. 네. 이제 바꿔서 나가는 거는 이제 다 뚫렸고 막혔고, 여기는 어떻게 두셔도 이게, 네, 이거 사는 궁도는 아니죠. 네, 막혔습니다. 그럼 이제 결국 이제 그렇게 하지 말라는
딱 한 급만 늘었으면 소원이 없겠네. 바둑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이렇게 이런 걸 하게 되거든요. 예, 잡고 살려고 하는 건데, 잡고 살려고 하면은 내 돌도 같이 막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피해가 누적이 되죠, 이건 백도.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근데 흑이 이제 따내셨어. 그러니까 여기서 근데 이은수가 워낙 정직해서요. 이게 또 은근히 만만치 않아요. 근데 어쨌든 붙였는데 흑이 여기 이제 두고 늘어서 이제 어쨌든 이제 탈출이 됐죠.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은 은근히 자주 나오는 형태입니다. 자주 나오는 형태인데, 일단 이렇게 둔 수가, 네, 이거 많이 남았자 넉집이거든요. 근데 넉집도 안 됩니다. 이렇게 두면은 막히니까 이 두 집 득이에요. 두 집. 두 집 득 보려다가, 네, 지금 뭐 집 다 불태우게 생겼죠. 그래서 5선으로 지키는 경우는 없다 이겁니다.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뒤집어 씌웠어요. 이렇게 이제 상대가 이렇게 한 칸을 띄었습니다. 막혀서. 여기서도요. 여기서도 이렇게 두지 않습니다. 근데 다 저렇게 둡니다. 왜 이렇게 두게 되냐? 공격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이쪽을 보게 되면은 이게 살아간 다음에 또 결국 여기가 5선에 아까 그거 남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일부러 이렇게 내립니다. 여기서도. 근데 이게 설명드릴 때는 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쉽다라는 표현은 사실 좀 그런 거고요. 이게 참 어렵습니다. 왜냐면 여기 자기가 제일 이게 어려운 게 신나게 내가 신난 상황 있잖아요. 공격하고 있을 때 신나면은 내 약점이 안 보이는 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공격한다라고 하면 여기만 쳐다보게 되죠. 그 고수가 이제 되려고 하면은 바둑 수만 고수여서가 되는 게 아니라요. 일단 기본적으로 시야가 여기서 두고 있는데 요것만 잡고 여기만 보이면은 그거는 가짜 고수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보고 여기까지 이제 요거 배웠으니까 여기도 보고 또 더 나가서 이제 지금 막아놨긴 했는데 또 이런 데 약점이 또 있거든요. 그래갖고 여기도 때 두 군데 정도를 보면은 그래도 뭐 어설프게 읽어도 되는 거고, 여기 약점도 보이고 뭐 이렇게까지 보이면은 네, 이제 초고수가 고수가 되는 거죠. 그 축구 선수들도 그런 훈련을 이제 어렸을 때 받는다고 해요. 바둑 요 꼬마애들도 한 수 둘 때 내가 여기 뒀다라고 하면은 요돌만 여기만 보는 게 아니라 여기 내 방면을 보는 훈련을 이제 하거든요. 거기다 하나 더 합니다. 뭐라면 형세 판단 훈련을 해요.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습관 들여놔야지. 그래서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그 축구하는 친구한테 얼마 전에 우연히 들었는데 이제 보통 축구하는 애들이 그냥 뭐 공만 본대요. 예, 근데 좀 잘 차는 애들은 이제 삭삭 이게 요 정도 본대요. 근데 뒤에 눈이 달려있는 애들이 있대요. 그냥 타고난 애들이 있대요. 그래갖고 이제 그 메시라는 애 있잖아요. 메시. 메시에 카메라를 달고 해봤더니 한 번에 8군데를 본대요. 타고난 거죠, 그 친구는. 근데 어쨌든 바둑도 이제 약간은 그런 비슷한 면이 있다. 그래서 타고나신 분들은 뭐 굳이 이런 거 안 해도 되지만 <laughs> 다행히도 그렇지 않기 때문에 <laughs> 우리가 이게 훈련을 통해서 그래도 우리가 한 두세 군데만 봐도 1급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저 위에 쪽은 이제 1번 문제인데요. 자, 우선은 이제 문제부터 풀어볼까요? 이었네요. 아, 근데 지금 제가 요거는 문제 좀 잘못 적었구나. 잡아보세요가 아닌데 제가 잘못 썼네요. 요게 정답부터 말씀드리면요. 젖히고 젖히고 막아야 될 때 패를 어떻게 내냐. 단수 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다 단수를 치는데 단수 치면은 멀쩡한 돌이 이제 살아갑니다. 예, 그래서 여기를 못 이으니까 살아가죠. 예. 원래 누구나 끊는 수는 누구나 둡니다. 그런데 고수는 끊음 옆에 끊는 자리가 필연적으로 옆에 호구 자리가 돼요. 요 돌 두 개 호구 자리가 되죠. 그래서 그 한 칸이 옆으로 이동하느냐 안 하냐가, 예, 그게 이제 승부인 겁니다. 예. 단수는 눈에 너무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흑은 일단 여기 늘게 됩니다. 집을 내고 단수 치고 이게 패가 되죠, 지금. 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바둑 두실 때 공배가 이렇게 비어져 있는데 그냥 무심결에 그냥 찔러놓고 또 자기 공배 채워 없애버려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 자, 요거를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저게 안 죽어요, 흙이. 예. 저 패가 아니라 잇고 따낼 때, 네, 이렇게 놓아서 이제, 네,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꼭 수를 읽고가 아니라 흔히 통계적으로 공배가 채워지면은 수가 날 확률이 높은데, 저거를 처음부터 두는 게 아니죠. 끝내기 하다가 뭐하다 뭐하다 이렇게 하는 건데, 찌르는 수가 기본적으로 두 가지 경우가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그냥 마지막 끝내기 할 때 두시는 거고, 찌르는 거는 필연적으로 뭘 무조건 결합이 되는 게 뭡니까? 예, 무조건 끊는 거와 결합이 돼요. 그러니까 끊을 거가 아니라면 이제 이거는 이제 안 해놓는 거죠. 예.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무슨 돌을 끊냐에 따라 달라지긴 합니다만, <laughs> 어쨌든 이거 공배를 좀 비워야 된다는 거고, 자, 이게 요런 거 이제 제가 많이 좀 말씀드리는 편인데, 요즘에는 이렇게 애들한테 그렇게 훈련시키진 않아요. 애들한테. 왜냐면은 이제 그런 건 이제 수읽기가 많이 이제 애들 실력이 더 훨씬 빠르거든요. 근데 옛날 사모님들은 항상 저한테 어떻게 얘기하셨냐? 젖혀 있지 말라 그랬어요. 젖혀 있게 되면은 공배가 채워지잖아요. 그래서 옛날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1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9시 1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1,000원, 정말 하루에 1,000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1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